제13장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 엘리사가 수넴을 지나가던 어느 날 거기에 한 훌륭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녀가 그에게 음식을 들라고 권유하므로 그가 지나갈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곳에 들리더라. 열왕기하 4장 8절. 위의 열왕기하 4장 8절은 성경에서 어떤 여자를 말할 때 훌륭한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유일한 구절이다. 수넴 여인으로 그녀의 이름은 언급하지 않고 있다. 성경은 로마 카톨릭의 마리아를 훌륭하다고 말하지 않지만 우리가 별로 아는 것이 없는 이 수넴 여인에 대해서 성경은 유독 훌륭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다. 엘리사가 수넴을 지나가던 어느 날 거기에 한 훌륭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녀가 그에게 음식을 들라고 권유하므로 그가 지나갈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곳에 들르더라. 이 주제를 다루기 전에 한 가지 분명하게 해야 할 것이 있다. 내가 지금부터 말할 내용은 명백한 것이지만 요즘 세상에서는 더 이상 명백한 문제가 아니다. 즉, 남자는 남자고 여자는 여자라는 사실이다. 이전과 달리 요즘은 그것을 굳이 밝혀야 하는 시대가 된 것이다. 미국의 민주당원들은 남자 동성연애자들과 여자 동성연애자들의 권리를 밀어붙이고 있다. 그러나 이것은 비정상적일 뿐만 아니라 변태적인 행위이다. 남자가 남자로 살고 여자가 여자로 사는 것이 합리적일 뿐만 아니라 정상적인 것이다. 만일 내가 여자라면, 물론 나는 여자가 아니지만 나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가 되고 싶다. 이 글을 읽고 있는 그리스도인 자매들도 그럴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나는 남자로서 하나님의 남자이길 원하지만 자매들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가 되기를 원할 것이다. 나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의 특징을 몇 가지 설명하고자 한다. 첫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는 몸가짐이 정결하다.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그리스도의 몸의 예표들 중의 하나는 바로 리브카이다. 성경은 리브카가 이삭과 결혼하기 전에 그녀가 남자를 모르는 처녀라고 말한다. 창세기 24장 16절. 리브카는 정결한 여자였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가 너희를 한 남편에게 정혼시켰나니 이는 한 순결한 처녀로 너희를 그리스도께 바치려는 것이라. 고린도후서 11장 2절.
오늘날 당신은 패역한 세대 가운데 살고 있다. 현 세상의 죄인들은 처녀성과 도덕적 정결함에 대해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다. 사람들은 남자나 여자가 18세가 되고도 성경험이 없으면 그 젊은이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 사실 뭔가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올바로 행하고 있는 것일 뿐인데도 그들은 그렇게 생각한다. 처녀성에 대해서 말할 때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포르노에 대해서 말할 때 얼굴을 붉히지도 않는 이 세대야말로 잘못돼도 대단히 잘못된 것이다. 빌리 썬데이가 어느 날 에디 아놀드라는 산악지대에 사는 컨트리 가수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다. 에디는 바에서 도박판을 벌이다가 싸움을 벌여 사람을 죽인 것으로 인해 사형을 당해야 할 입장이었다. 빌리 썬데이는 살인자 에디에게 혹시 어머니에게 전할 말이 있느냐고 물었는데 에디는 대뜸 욕을 하더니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엄마에게 그렇게 말해줘요. 빌리 썬데이는 충격을 받았다. 에디가 자신의 어머니에 대해 뭐라고 말했는지 아는가? 그는 빌리 썬데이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 설교자 양반, 나는 엄마를 따라서 포커를 배웠고 술 마시는 것도 엄마가 하는 것을 보고 배웠소. 욕하는 것도 엄마가 욕하는 것을 들으면서 배웠소. 내가 더러운 농담을 처음 들은 것도 우리 엄마 입에서 나온 것이었소. 어떻게 도박하는지도 엄마를 보고 배웠소. 나는 도박판에서 싸움을 해서 사람을 죽였소. 엄마가 나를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다면 나는 이 자리에 서 있지 않을 것이요. 엄마에게 내가 이렇게 욕하더라고 전해주시오. 에디 아놀드의 어머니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인이 아니었다. 그녀는 마귀에게 속한 자였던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인은 정결한 여인이다. 몇 년마다 한 번씩 헐리우드에서는 지저분한 생활을 하는 금발이나 빨강머리 스타가 나오는데 여자들은 그녀의 외모도 따라하고 옷도 따라 입고 행동도 따라한다. 심지어 사람들은 그들처럼 자신과 자신의 가족의 삶을 망치는 것조차 따라한다. 10대 여학생들이나 여인들이 그들처럼 지저분하게 처신하기를 원한다면 그들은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렇게 한다면 남자들이 개떼처럼 따라다닐 것이고 그렇게 되면 당신은 개떼들과 함께 끝장날 것이다. 향락 속에 사는 여인은 살아있지만 죽은 것이라. 디모데전서 5장 6절.
나는 사우스캐롤라이나의 한 도시에서 차 사고를 당한 두 여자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다. 한 명은 로마 카톨릭 교도였고 다른 한 명은 남침례 교도였다. 그들은 남편 몰래 바람을 피우며 술에 취해 있었다. 나는 그 카톨릭 여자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었지만 그 남침례교인은 다루기가 더 어려웠다. 내가 그녀에게 구원받았냐고 묻자 그녀는 여기서 나가! 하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 그러나 나는 떠나기 전 그 여자가 보는 데서 옛날 감리교도들이 그렇게 했듯이 목청껏 소리를 지르며 기도했다. 오 하나님, 이 불쌍하고 불경건하고 타락했으며 지옥을 향해 가고 있고 마귀 들린 이 죄인을 붙드셔서 지옥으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그 여자는 분통을 터뜨렸고 너무 화가 나서 온몸이 마비될 정도였다. 나는 그 여자에게 이렇게 말해 주었다. 이보세요. 당신이 누구이고 어디 출신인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 이런 식으로 반응하다니 당신은 정말 사악한 여자요. 둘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는 회심한 여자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이 제시하는 예는 바로 룻이다. 룻은 자신의 민족과 신들을 포기하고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간 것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시리이다. 룻기 1장 16절. 여자가 단지 도덕적으로 정결하다 해서 그것이 전부인 것은 아니다. 내가 너에게 너희는 거듭나야만 한다고 말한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요한복음 3장 7절. 당신은 도덕성으로 구원받을 수 없으며 정결하게 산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다. 당신이 얼마나 깨끗한 삶을 살든지 간에 그에 상관없이 당신은 여전히 죄인일 뿐이다. 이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가 로마서 3장 23절. 올바른 예절을 알고 또 사람들에게 어떻게 올바로 말해야 하는지를 잘 알고 사회생활을 하는 여자라 해도 사실 구원받지 않은 채 살고 있는 여자들이 부지기수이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는 구원받은 사람이어야 한다. 오래전에 한 오페라 가수가 앨라배마 주 몽고메리에서 열린 밥 존스 시니어의 집회에서 구원을 받은 적이 있다. 그 뒤 그녀는 그녀가 부르던 아리아로 집회를 빛내달라는 요청을 받자 흔쾌히 동의했다. 다음 날 밤 무대에서는 콜로라투라 소프라노 가수가 예복을 입고 올라와 십리 밖에서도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찬송이 울려 퍼졌다.
이전에는 구주로부터 멀리 있었네. 가장 사악한 죄인으로 살았다네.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하실 수 있을까 생각했네. 그 오페라 가수는 구원받기 전에도 품성이 좋고 재능 있고 교양 있는 여인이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가 되지 못했던 것이다. 성경은 구원받지 못한 남자는 개와 같고 구원받지 못한 여자는 돼지와 같다고 말씀하신 것이다. 그러나 참된 잠언대로 그들에게 이루어진 것이니 개는 그 자신이 토해낸 것으로 다시 돌아가고 또 돼지는 씻고 나서 그녀의 진창 속에서 뒹군다 하였도다. 베드로후서 2장 22절. 당신은 어떠한가? 당신은 구원받았는가? 셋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는 통회하는 영을 가진 여자이다. 성경은 말씀한다. 하나님의 희생제들은 상한 영이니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상하고 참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시편 51편 17절. 그렇다면 통회하는 영이 무엇인가? 그것은 겸손하고 온유한 영을 말하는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 성경이 드는 예는 바로 사라이다. 사라는 자신의 남편을 주라고 불렀다. 베드로전서 3장 6절. 베드로전서 3장 1에서 6절과 디모데전서 2장 9에서 15절에 따르면 오늘날의 미국의 해방된 여자들은 쓰레기 매립지에 가야 옳다. 공격적이며 야망에 사로잡히고 남자 노릇을 하려는 여자야말로 미국에서 없어져야 할 존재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나도 싫지만 이것이 있는 그대로의 사실인 것을 어찌하겠는가. 구원은 받았지만 정작 자신의 집안은 지상의 지옥으로 만들어 놓는 여자들도 많다. 이것은 무척 아쉬운 일이며 결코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 부부가 구원받았다면 그들의 가정은 지상에서 하늘나라를 조금 맛볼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야 한다. 그러나 여자가 자신의 가정을 망친다면 그 수다스러운 입이 방정을 떨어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다. 남자에게는 이성을 잃고 화를 내는 것이 가장 큰 유혹 중 하나이고 여자에게는 입을 다물어야 하는데 열고 싶을 때가 가장 큰 유혹이 된다. 이브가 바로 그렇게 죄를 지은 것이다. 입을 열어서 금지된 열매를 먹기 전에도 이브는 입을 열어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인용한 것이다. 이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뭔가를 빠뜨렸고 마음대로. 창세기 2장 16절, 3장 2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뭔가를 더했다. 만지지도 말라. 창세기 3장 3절, 2장 17절. 이브는 가만히 입을 다물고 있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지금도 인류가 그 벌을 받고 있는 것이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인 여자는 온유하고 고요한 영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다. 베드로전서 3장 4절. 그 말은 쉽게 말해 입을 다물라는 것이다. 여자가 수다를 떨다가 말썽을 일으키는 문제에 대해서 나는 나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말할 수 있다. 나는 월튼 비치에서 집회를 가진 적이 있다. 그런데 어떤 여자가 내가 설교를 마칠 때마다 강단으로 돌진해왔다. 그 여자는 내 손을 잡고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쉬지 않고 나를 계속 밀고 끌어당기고 했다. 그 여자는 성품이 선하고 구원받은 여인이었다. 다만 남편과 아들이 구원받지 못해서 그 난리법석을 떨었던 것이다. 그런데 그 입이 얼마나 오두방정을 떨던지 이루 다 설명을 할 수가 없다. 어느 날 밤 그 여자가 자신의 목사와 나를 저녁에 초대했다. 그 구원받지 못한 남편은 그 자리에 없었고 나타나지도 않았다. 영리한 사람이었다. 그곳에 1시간 정도 앉아 있었는데 나는 단 두 문장 정도만 말할 수 있었다. 그 여자는 쉬지도 않고 계속 말을 해댔다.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 만약 이 여인의 남편이 구원받는다면 그것은 기적이 두 번이나 일어나는 거야. 하나님께서 그 남자를 이기시고 또 저 입도 이기신 것이 되니까. 또한 나는 다물고 있지 못하는 입 때문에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는 것도 몇 번 본 적이 있다. 나는 켄 스워거트라는 목사와 펜사콜라에서 구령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엠마누엘이라는 이름의 늙은 바다 사나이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 그는 나이가 80세 정도 되었고 구원받은 여자와 결혼해서 50년 이상을 함께 살고 있었다. 그녀는 최선을 다해서 그를 구령하려고 노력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내가 엠마누엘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켄 스워거트 형제가 그에게 전했다. 엠마누엘은 마음의 찔림을 받은 것이 분명해 보였다. 그의 아내가 뒤에서 초조해하며 손수건을 꼬고 있었다. 그러나 스워거트 형제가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할 것을 강권하자 그 불쌍한 여인은 더 참지 못하고 끼어들고 말았다. 그녀는 이렇게 소리쳤다. 아, 당신 정말 안 받아들일 거예요.
그러나 그 바다 사나이는 몸을 돌려 소리쳤다. 입 다물고 내 일에 끼어들지 좀 마. 그렇게 해서 성령의 능력이 사라져버린 것이다. 그 여인은 사실 선한 여인이었고 주님을 사랑하는 여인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늙은 남편을 세상이 그렇게 하듯이 지옥으로 냅다 차버리고 말았다. 그 참지 못하고 다물고 있지 못하는 수다스러운 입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는 거룩한 삶을 사는 여자이다. 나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평생의 모토로 삼은 구절을 인용하는 것을 들어보았다. 지금 생각해보니 한 10대 여학생이 자신이 모토로 삼은 구절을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 그것은 여자가 명심해야 할 구절이었다. 바로 갈라디아서 5장 24절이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육신을 욕정과 정욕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 구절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과 같은 내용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물론 이 구절들은 자매들만을 위한 구절은 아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자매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이 부분에 있어서 성경적인 예를 들자면 한나와 아비가일, 마리아, 도르카를 들 수 있겠다. 나는 미시간주 홀랜드에서 오티스 존스라는 사업가를 만난 적이 있다. 그는 소년 시절 로마 카톨릭으로 자랐지만 15살의 어린 아가씨가 그를 주님께로 인도했다고 고백했다. 어느 날 그가 사업을 함께하는 공장주의 사무실에 들어갔고 이 아가씨는 응접계원이 결근한 날 대신 일하고 있었는데 마침 점심을 먹고 있었다. 존스는 우연히 어린 아가씨의 손을 보게 되었고 손이 예쁘다고 칭찬을 해주었다. 이 아가씨는 손을 들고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제 손은 예수님 것이에요. 이 말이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그는 그럴 생각도 없었는데 욕설을 해댔다고 한다. 물론 그는 욕설을 한 자신이 너무나 바보 같고 부끄러워서 거기서 뛰쳐나왔다고 한다. 그 다음 한 주 동안 그의 생각에는 그 어린 아가씨의 손과 또 그 손이 주님께 속했다는 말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그는 결국 동일한 시간에 그 사무실에 찾아가서 책상에 앉아있는 그 아가씨에게 물었다. 너의 손이 예수님 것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냐? 그 자매는 말했다. 제 몸 전체가 예수님 것이에요.
그 말이 얼마나 기분을 상하게 했던지 그는 이번에도 뛰쳐나가 버렸다. 그가 세 번째로 사무실에 들렀을 때 그는 이렇게 물었다. 아가씨, 나는 카톨릭 성당에서 미사 집전을 돕는 복사로 자랐어. 그런데 아가씨가 말하는 예수님은 누군지 잘 모르겠어. 그분에 대해 설명을 좀 해주겠소? 그래서 그녀는 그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게 되었다. 다음 주일 존스는 그녀가 다니는 교회에 출석했고 그녀가 피아노 반주자인 것을 알게 되었다. 그녀가 피아노 반주를 하자 존스는 성령께서 그 건물 전체를 채우신 것처럼 느껴졌다. 도대체 그 아가씨가 어떤 사람인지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물었더니 그는 그녀가 8살 때 피아노를 배우게 되었는데 그때 주님께 약속하기를 피아노를 배우도록 도와주시면 평생토록 찬송가만 치겠다고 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것이 그녀의 비밀이었다. 그 젊은 아가씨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이다. 그 손은 정말 주님께 속한 것이었다. 당신의 손은 어떠한가? 그것은 주님의 것인가? 당신의 발과 당신의 눈, 당신의 귀와 입은 어떤가? 그것들 역시 주님의 것인가? 나는 지금껏 이런 생각을 간직하고서 살아왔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고 주님을 위해서 쓰여야 한다. 그림을 그릴 수 있다면 그것도 주님의 것이고 악기를 연주할 수 있다면 그것도 주님의 것이고 글을 쓸 수 있다면 그것도 주님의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서게 될 때 나는 그렇게 말씀드릴 것이다. 주님, 저는 주님께서 제 환경 속에서 허락하신 것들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스도인 자매여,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주셨든지 그것이 얼마나 작은 것이든지 당신은 그것으로 최선을 드리고 있는가? 옛날 감리교 복음 전파자였던 샘 존스는 조지아주 애틀랜타에서 집회를 가진 적이 있다. 그런데 그 집회에서 사악하기로 소문난 도박꾼이 자신의 아내 때문에 구원받는 일이 일어났다. 그 자매는 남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께 인도하려고 노력했지만 남편은 싫증을 내며 더 이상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는 기도를 계속했다. 어느 날 밤 그와 오랜 친구가 포커게임을 끝내고 나왔고 그는 자기 집으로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자며 친구를 초대했다. 그러자 그 친구가 말했다. 도대체 어떤 여자가 새벽 1시에 커피를 만들어주겠어? 내 마누라는 만들어줘. 어떤 마누라길래 그런 것도 해주는가? 아, 내 마누란 말일세. 그리스도인이야. 그리스도인이라고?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 봐야겠는데.
둘은 젊은 도박꾼의 집으로 갔다. 그는 침실문을 쾅쾅 두드리며 소리쳤다. 이봐 마누라, 일어나. 커피 좀 만들어서 가져와봐. 꾸물거리지 말고. 그 그리스도인 여인은 일어나서 집에서 입는 외투를 입고 커피를 만들었다. 그녀가 둘에게 커피를 만들어 오자 도박꾼 남편이 친구에게 윙크하며 이렇게 말했다. 잘 봐. 그리고 나서는 커피를 바닥에 쏟아버리고는 욕설을 해댔다. 커피가 식었잖아. 다시 만들어와. 그러자 그의 아내는 참을성 있게 가서 쏟아진 커피를 닦더니 다시 부엌으로 가서 커피를 새로이 끓이고 있는 것이었다. 어떻게 저런 훌륭한 여자가 너처럼 마귀 같은 녀석하고 함께 사는 거지? 나도 몰라. 남편이 말했다. 그런데 같이 살잖아. 내 마누라는 항상 하나님, 성경, 기도, 지옥에 간다. 뭐 이런 얘기밖에 안 해서 내가 미칠 지경이야. 너도 알잖아. 너 지옥에 가는 거. 친구가 말했다. 그런데 정말 어떻게 너 같은 놈이 저런 훌륭한 그리스도인 여자와 함께 살게 되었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그때쯤 아내가 다시 커피를 만들어서 가지고 왔다. 그러자 남편의 친구가 물었다. 재수씨, 어떻게 당신처럼 훌륭한 그리스도인 여자가 이런 망나니하고 살 수 있죠? 그 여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저는 제 남편을 사랑해요. 저는 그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려고 노력했지만 지금까지는 말을 듣지 않아요. 언젠가 그이는 죽게 될 거고 그러면 지옥에서 영원히 불타게 될 거예요. 그러면 결코 다시는 행복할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상에서 살아있는 동안이라도 행복하게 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그 도박꾼은 너무 찔림을 받아서 자기 친구가 보는 앞에서 아내로 하여금 자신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게 했다고 한다. 그렇다. 물론 이것은 특별한 경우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는 매우 특별한 여자이다. 그리스도인 자매여, 당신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여자가 되고 싶지 않은가?